아니 진짜 나는 지금 이렇게 어미새가 새끼새한테 먹이를 토해주듯 이렇게 따라가는 것도 벅찬데 이거 새로 응? 시즌투네? 나도 해봐야지? 이러면 어떻게 버티냐고 이거를. Let's go. 말도 안 되는 거야. 나는 지금 버스 드라이버가 진짜 어미새로 변신해갖고 사냥을 한 다음에 먹어서 잘게 잘게 쪼개서 소에, 소화시킨 다음에 그걸 한 땀 한 땀 토해 가면서 지금 새끼새한테 먹이는 걸 받아 먹는 것만으로도 지금 나는 벅차갖고 으, 으, 엄마 그만 줘 이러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버티냐고 다른 유저들은. 이게 문제야, 이게 문제. 진짜 친구가 옆에서 막 전담으로 케어해줘야 겨우겨우 따라가는데 시즌투 엉, 나 너무 이거 재밌게 만들었는데 이 사람들이 많이 해줄까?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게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. 너무 불친절해. 진짜 이거 내가 이거 방송 안 했으면 어, 어떻게 버티냐 이거를.